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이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은 좀 혼조적이었죠. 네, 어제 뭐 미국장 약세 영향을 좀 받았고요. 뭐 반면에 이제 홍콩 증시는 또 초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제 경기 부양에 따른, 어, 중국 이제 상해 증시 또 홍콩 증시는 급등하고 있고요. 어, 전생 사태가 좀 주가 조정의 어떤 빌미를 좀 제공했던 것 같은데요. 음, 뭐 큰 영향 있을 거라 보지는 않습니다. 증시에 미치는 중장기적 어떤 영향은 뭐 크지는 않을 걸로 보고 있고요. 오늘도 뭐 바이오 종목들 중심으로 강세였고, 또 이차전지 업종도 뭐 강세 흐름들, 그래서, 어, 반도체는 좀 반락하는 어떤 흐름들 이렇게 좀 나타났고, 섹터별 이제 흐름들은 나타났고, 어, 최근에 우리가 좀 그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가 좀 있, 있어요. 그 얼마 전에 이제 미용 섹터에 대해서도 이제 주주 스터디 클럽에서 이제 이야기도 했지만, K-뷰티가, 어, 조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 심상치 않은 정도가 아니라, 어, 하나의 또 성장 섹터로서 우리가 이제 과거 화장품, K 화장품들 뭐 중국에서 엄청 잘 팔리면서, 어, 한때 테마를 좀 탔잖아요. 네, 그땐 테마였고 지금은 그 글로벌적으로 이 K-뷰티, K 화장품 비롯해가지고, 어, 상당한 또 그 프리미엄의 어떤, 음, 요소들을 좀 갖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하나의 또 성장 산업으로 K 그 미용, 뭐 의료기기라든지 이런 쪽도 이제 같이 성장을 하는 그런 연결된 흐름들을 내고 있습니다. 그것도 뭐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고, 네, 오늘 시장 한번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마감은요, 코스피가 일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거-, 양시장 보통 거래대금은 많이 급감돼 있는 상태고요. 코스피 구 점 육 조, 코스닥이 오 점 사 조 원의, 어, 거래대금으로 상당히 줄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락 종목 수가 오늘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코스피도 칠백 종목, 코스닥이 천이백 종목이 약세였고요. 코스피 삼천억 외국인 순매도, 기관이 칠천억 순매도, 예, 개인이 일조 원을 샀네요. 선물은 뭐 큰 변동 없었고, 고객예수금, 신용융자잔고도 큰 변동은 없이 오십이조, 십칠조 각각 나왔고요. 어제 미국장은 나스닥 일 점 오 퍼센트 빠졌고요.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구 퍼센트, 다우가 영 점 사 퍼센트 약세 조정받았고, 음, 뭐 전쟁 사태의 영향이라고 좀 뭐 분석됐던데요. 예, 뭐 어쨌든 뭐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니케이 증시가 오늘 이 퍼센트 빠졌고요. 홍콩은, 어, 칠 퍼센트, 지수가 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지수의 어, 칠 퍼센트 급등이었고요. 홍콩 증시 보면 텐센트 오 점 칠 퍼센트, 알리바바도 사 퍼센트대 상승, 차이나 모바일이 사 점 팔 퍼센트. 예, 그래서, 어, 엄청난 초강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대만 증시도 영 점, 아, 요건 휴장이었죠. 상해도 휴장이고요. 오늘은 아시아 증시에서 니케이 홍콩 열렸고요. 예. 그래서 한국 증시까지, 한국 증시 좀 조정을 이제 적지 않게 좀 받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고루 좀 팔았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전자 반도체 쪽 천칠백억, 화학, 뭐 금융, 뭐 골고루 좀 파는 그런 움직임이었던, 아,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식시장 자체 뭐 크게 짚을 뻔은 없는 것 같은데, 삼성전자 뭐 여전히 좀 빠지는 흐름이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오늘 양봉 전환됐긴 하지만, 양봉 전환됐긴 하지만 여전히 외국인의 매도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천백억을 순매도했고 기관도 천오백억을 순매도했습니다. 양봉 전환되긴 했어요. SK하이닉스 삼 퍼센트 약세 흐름을 보였고요. 어, 외국인들, 기관들 뭐 크진 않지만 소폭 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좀 많이 이제 뭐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좀 될 것 같고요. 제가 전체적인 어떤 시장의 구도를 좀 저는 이제 전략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이제 value chain들 전체로 치면 한 삼십 퍼센트는 좀 넘을 겁니다. 시-, 이제 코스피 시총 비중으로요. 그러면 코스피 지수는 반도체가 저게 이제 재상승하지 않는다면, 이제 강세 패턴으로 가지 않는다면요, 코스피 지수는 다른 종목들이 아무리 상승해도 이거 강세 패턴 가기는 매우 어렵다고 봅니다. 네, 매우 어렵다. 그래서 뭐 진짜 미치듯이 엘지엔솔이 시총이 약 두 배 튀고 삼성바이오도 막 시총이 한 백오십조 이상으로 튀어버리고 하는 경우 아니면 코스피 지수는요, 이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스피 지수는 박스권에 들어가는 굉장히 오랜 기간의 박스피의 흐름으로 가는 걸로 전제를 두고 전체 시장에 대한 주식 투자에 대한 어떤 전략을 짜시는 게 필요하다.
이건 제가 조금 더 강조적인 흐름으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요렇게 보시면 음, 이제 박스권인데요. 예, 이렇게 좀 두면 되겠죠. 그래서 요런 어떤 구간대 안에서 이제 박스권의 흐름을 예, 보이는, 여기 이제 삼성전자 고점이었잖아요, SK하이닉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시 재돌파하려면 정말 바이오하고 바이오만으로도 안 되고요. 이차 전지만으로 안 되고요. 바이오 이차 전지가 그냥 미친 듯이 급등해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요 정도, 요 정도 레벨의 박스권을 염두에 두고 투자의 전략들을 세워나가는 게 제가 볼 때는 아, 조금 더 현명한 전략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이런 것들. 그래서 뭐 사실 그 메이저의 어떤 수급의 흐름과 이런 어떤 전체 시총별, 예, 업종별 흐름을 가지고서 증시에 대한 어떤 음, 전략들을 세우는 게 어, 여러분에게 투자의 수익을 줄 확률을 매우 높일 것이고요. 여러분, 제가 이제 신문이나 언론사 뭐 이런 거 뭐 리포트 보지 말라 이런 얘기는 드리진 않지만 그 그런 것들에 그 너무 휘둘릴 필요는 없다는 얘기를 드립니다. 어느 정도 참고하면서 저도 이제 언론 보기도 하고 다 하지만, 리포트도 보고 하지만, 어, 우리가 이제 인생에서도 이제 자신의 가치관이 없이는 계속 남의 말 들으면서 남의 말대로 뭐 어릴 때 이제 뭐 정말 뭐 부모님, 뭐 부모님, 현명한 부모님 밑에서는 현, 부모님 말을 들으면 되겠지만, 성인 되어서는 이제 자신이 어떤 기준점을 두고서 거기에 이제 판단 기준을 가지고서 이제 남의 얘기들은 이제 조언이나 자문 정도로 이제 삼고, 어, 결정들은 이제 자신의 어떤 철학과 기준 하에서 이제 하는 게 에, 인생 성공에 이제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의 그런 어떤 판단 기준과 또 승률 높은 확률들, 이제 가장 승률 높은 건 이제 투자의 현인들, 우리가 이제 그 수십 년간 검증된 투자의 이제 현인들 있죠. 그런 책들 통해서 투자의 어떤 판단들을 내리는 게 제가 볼 때 가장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혹은 국내 시장에서는 정말 큰 이제 수익을 꾸준하게 냈던, 예, 뭐 한 번에 벌 수는 있지만 다시 또 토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꾸준하게, 꾸준하게 이제, 어, 벌어왔던 또 그 기준 이론을 분명히 두고서 그걸 지켜나가는 어떤 방법으로 벌었던 분들, 이런 분들의 어떤 이제 조언이라든지 이런 정도에서 하거나 아니면 정말 기업을 경영, 경영한다는 관점, 그 기업을 경영하고 그 산업에 정말 속속들이 깊이 있게 이제 학습을 해가지고 그 방향에 대한 확실한 어, 리딩 컴퍼니들, 예, 찾아내가지고 그거를 계속 buy and hold, 계속 물량을 사 모으는 이런 전략, 이런 전략이 이제 시장에서는 필승의 전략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매일마다 시장을 학습하는 것도 보다 더 이제 나은 타이밍들을 잡는 게임이고요. 음, 좋은 타이밍들을 잡기 위한 부분들이고, 또 이제 시장에서 나타나는 어떤 트렌드들을 조금 장기적인지 아니면 단기적인지를 판단하는 학습들을 해나가면서 우리가 투자의 어떤 기준들을 마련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에게, 어, 장기적으로 안정된 수익을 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에 대한 어떤 의견은 이렇게 드립니다. 예, 그래서 예, 뭐 아쉽지만 뭐 삼성전자가 저렇게 좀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건 참 예상하기 어려웠던 거죠. 코스닥은 이제 코스피보단 낫다, 예, 훨씬 낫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코스닥은 이차전지 바이오 비중이 높기 때문이고요. 두 개 업종은 반도체보다 훨씬 더 나은 상황이고요. 삼성전자 영향권에서도 많이 그래도 비껴져 있는 그런 이제 지수죠. 예, 그래서 조금 더 나은 어떤 흐름들을 보일 걸로 예상이 되고요. 헬스케어 업종 최근에 좀 이격 조정하고 있죠. 예, 여기 이제 육십일 선까지도 이십일 선을 깨뜨렸을 때 육십일 선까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 업종은 양봉이긴 하지만 뭐 장기평 밑에 내려앉아 있고요. 이차전지 업종은 그래도 꾸준하게 바닥 탈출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융업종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자동차 업종 여기서 좀 지지부진하네요. 예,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뭐 주식시장 자체 전체 그 시장에 대한 어떤 부분들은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리포터상에서 이제 오늘 마감 코멘트 한번 좀 체크해 보면요. 예, 중동 확전 우려. 예, 이란이 뭐 이스라엘에 이제 미사일 쐈다고 하던데 충돌 확전 우려감이 커지면서 미국 증시가 부진했다. 예, 그래서 뭐, 뭐 이러면 이제 또 그 뭐랄까요, 환율이 또 올라가는 흐름들을 보이죠. 그리고 이제 그 오늘 제가 뭐 그 뉴스는 안 가져왔는데 메신저 통해서도 계속적으로 이제 삼성전자가 글로벌 인력 감축 계획을 갖고 있다는 외신 보도가 자꾸 나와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맥-, 맥쿼리 또 목표가 하향 보고서 이런 악재가 장중 육만 원 깨기도 했고, 예.
그리고 엔씨소프트 이제 오늘 좀 올라가면서 게임주 상승 이끌었고, 금투세 폐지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코스닥은 장중에 좀 반등하는 흐름으로 연결시켜줬죠. 국경절 연휴 이후 개장한 홍콩 증시는 경기 부양책 기대감 반영하면서 장중 칠 퍼센트대 강세. 여러 불확실성 요소에 투자 심리 위축되었으나 낙폭이 과대하는 분석도 존재한다. 다음 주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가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음, 그래서 일정이 곧 끝날 쉬었고 오늘 중국 휴장이죠. 내일 개천절, 한국, 중국 다 휴장이죠. 네. 구월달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 그리고 오이시디 경기선행지수 금요일날 이런 발표가 있는 일정입니다. 그리고 네. 뷰티 관련해가지고 요 뭐 팔월 팔일날 나온 reporting인데요. 요, 요 부분만 좀 체크할게요. 우리가 이제 글로벌 일 위 화장품 프랑스입니다. 네. 프랑스 프렌치 뷰티, 네. 아주 고급 이미지. 네. 그렇죠? 이게 지금 K-뷰티로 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K 화장품이 프랑스 화장품을 따라잡기 시작했다. 그 사실이 한국의 뷰티 산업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다. 우리가 타겟하는 전망치가 분명해졌고 그 전망치를 달성할 때까지 K-뷰티의 질주는 계속될 것이다. 한국 화장품은 글로벌 쌍두마차인 미국과 일본 시장에 빠른 속도로 침투하고 있다. 이십삼 년 사 분기 기준 미국의 한국 화장품 수입 비중은 십팔 퍼센트, 일본에서는 삼십육 퍼센트로 K-뷰티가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여주었다. 특히 칠월 기준으로 미국 향 수출액이 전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성장하면서 빠른 속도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프랑스 화장품은 수년간 글로벌 일 위를 유지해왔고 연간 백팔십억 달러 이상의 수출을 기록하고 있-, 와, 이십조 이상. 아직까지 글로벌 전체로 보면 프랑스 화장품이 훨씬 앞서 있지만 중심의 축은 이미 K-뷰티로 이동 중이다. 소비자에게 가장 익숙한 화장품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되었지만 이러한 트렌드는 어디로 이제 이어집니까? 미용기기, 미용의료.
예, 패션으로까지 연결되고 점차 다양한 뷰티 관련 산업으로 번져갈 것이다. 그래서 이 K-뷰티에 대한 부분이 우리가 성장 섹터로 인식할 필요가 있는 시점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K 화장품 미국 출, 미국 내 수입 비중이 증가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야, 일본에서도 이렇게 비중이 높아지다니, 예, 정말 무섭습니다. K-뷰티는 어떻게 고성장이 가능해졌나? 프렌치 뷰티에서 K-뷰티라는 큰 사이클의 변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프렌치와 K-뷰티의 추구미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프렌치 뷰티는 근본적으로 무심하다. 공들였다는 느낌보다는 무심한 자연스러움을 추구한다. 중세시대 이후로 트렌드의 발신지를 놓친 적이 없지만 정작 성급하게 트렌드를 따라가지는 않는다. 이런 시크함, 무심함이 프렌치 뷰티의 대표적인 특징이다. 화장품 역시 세심한 터치를 중심으로 한다기보다는 빠르고 쉬운 스킨케어, 결점을 드러낸 피부 표현, 짙은 아이라인과 마스카라, 강렬한 레드 립과 같이 무심하게 즐길 수 있는 스타일을 추구한다. 이거 봐야지 알 것 같은데. 예, 여기 사진이 있네요. 프렌치 스타일은 자연스러운 무심함 추구. 이 사진으로 잘 모르겠는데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K 스타일링, 철저하고 완벽한 스타일링 추구. 프렌치 메이크업 look, Korean 메이크업 룩. 예, 어떤 차이인지를 한번 보십시오. 입술이 굉장히 빨갛네요. Red lip. 최근 트렌드 clean girl. French 이런 메이크업 룩이 이런 약간 투명 clean, Korean 스킨케어. 오, 이게 코리안, 예, 약간 투명 메이크업 이런 느낌입니다. Old money look, 이게 old money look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이런 스타일 변화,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면에 K-뷰티는 완벽함을 원한다. 세심함이 집착적인 수준이다. 완벽한 피부, 완벽한 스타일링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스킨케어의 단계가 많고 복잡하며 다양한 기능성 제품을 이용한다. 속칭 여배우 메이크업이라 불리우는 결점 없는 레이어드 메이크업을 추구한다. 깐깐한 소비자의 니즈에 맞춰서 한국 화장품 산업은 계절마다 새롭고 독창적이며 혁신적인 제품들을 내놓는다. 이렇게 완벽하기를 원하는 깜깜함이 프렌치 뷰티를 넘어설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 우리는 스킨케어 첫 단계에 사용하는 제품의 예를 들어보자. 기존에는 스킨 단계에서 간단히 미스트를 사용하거나 가볍게 토너로 닦아내는 정도였다. 그러나 K스타일은 미스트뿐만 아니라 묽은 토너, 콧물 토너, 토너 패드, 마스크팩, 스킨팩 등 제품군이 매우 다양할 뿐만 아니라 여러 제품을 교차 사용하기 때문에 큐가, 큐가 기존보다 확연하게 증가할 수밖에 없다. 국가별 스킨케어 단계 차이 비교. 미국 삼 점 구 개, 일본 삼 점 삼 개, 한국 육 점 일오 개. 스킨 토너, 에센스, 세럼, 앰플, 크림, 선 케어, 로션, 에멀전, 마스크팩까지. 네. 이렇게 해서 완벽을 기하는 한국의 메이크업 룩이 철저하고 완벽한 스타일링을 추구하는 이 K 스타일링이 지금 프렌치 스타일을, 프렌치 뷰티를 넘어서는 네, K-뷰티라는 사이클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게 일시적인 현상들은 아닌 걸로 보여지고 트렌드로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화장품에서, 화장품에서 미용기기, 미용기기에서 뭐 우리가 이제 뭐 톡신 필러뿐이 아니라 지금 스킨 부스터가, 스킨 부스터가 지금 먼저 대세잖아요. 예. 가정용 의료기기, 우리 에이피알 가정용 의료기기, 여기가 패션, 예. 우리 뭐, 뭐, 뭡니까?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K 콘텐츠, 콘텐츠하고 같이 연결되니, 예. K 아이돌들이 글로벌적 인기를 얻고, 야, 저런 외모 갖고 싶다, 저런 스타일링 하고 싶다, 미용부터 해가지고 패션으로 이어지는 이런 선순환이, 야, 한국이 진짜 문화로 세계를 지배하는 수준이 되고 있네요. 정말 무섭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오늘 제가 이제 폰드 그룹을 좀 분석하게 되면서, 폰드 그룹이 이제 지난 뭐 팔월 달이긴 한데요. 예. K-뷰티 수출 전문 기업인 모스트를 인수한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요 그 뭐야 폰드 그룹 이제 사명이 조금 예, 생소한데, 이제 코엘 패션에서 이제 탄탄한 그 패션 기업이죠. 의류 기업이죠. 코엘 패션에서 이제 인적 분할에서 나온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모스트라는 처음 들어보는 회사를 이제 인수했다.
근데 모스트는 이제 K-뷰티 브랜드들과 신규 인디 브랜드 삼십 개 브랜드와 파트너십 맺고 글로벌에 이제 유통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음, 화장품에 이제 집중하는 K-뷰티에 완전 꽂혀가지고 지금 내년에는 오백억 정도 매출을 예상하고 이제 뭐 이익이 납니다 이미. 근데 정다연 대표라는 분이 이제 굉장히 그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스레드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봤어요. 예, 스레드 이제 요즘 많이 떠오르는 그런 에스엔에스죠. 예. 스레드 보면 이제 여기 정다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나의 첫 공식 스레드 글 해서 한국 뷰티의 ambassador가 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한 창업 칠 년차에 접어든 모스트는 굵직한 한국 뷰티 브랜드들을 글로벌 코스트코에 런칭하면서 성장해왔다. 현재 여러 개의 브랜드가 미국 사백 개 매장에 입점하고 있고 한국에도 훌륭한 브랜드들을 운영 중이다. 창업하면서부터 북미 시장에서의 기회를 본 나는 요즘 하나의 장르가 되어버린, 네, 하나의 장르가 되어버린 이 현장이 있잖아요. 네, K-뷰티의 위상을 실감하는 중이야. 이미 내년도 입점 브랜드 논의를 시작한 우리는 캐나다, 대만, 멕시코, 영국 코스트코에도 수많은 프로그램 입점을 성장시키고 있어. 음. 내가 느끼는 바로는 한국 화장품의 제이의 전성기가 도래한 것 같아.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이 트렌드가 안정적으로 성장했으면 좋겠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브랜드들이 정말로 미국 시장에 대한 탄탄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 유통사만 믿고 wholesale로 물건만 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준비, 뭐 기술, 뭐 효, 효능 같은 거 잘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우선, 우리는, 우선 우리는 코스트코 채널 유통의 강점이 있고 이걸 위해서는 아마존 리뷰수, 랭킹, 소셜 미디어, 바이럴이 갖추어져 있으면 입점 성공 확률이 높아. 브랜드 제품만 있다고 입점 제한을 하지는 못하니 준비된 브랜드가 있다면 언제든지 환영이야. 그래서 좋은 브랜드 있으면 이제 여기서 유통을 또 해주는 그런 것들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오 년 동안 글로벌 코스트코 사업의 중심축을 두었지만 이제는 메이저 리테일 채널에 한국 뷰티 브랜드를 보는 일이 시간 문제인 것 같아. 음. 한국에서 올리브영이 그러하듯 미국에서도 유통이 브랜드를 띄우는 역할을 하는 채널들이 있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 미국 세포라와 얼타 정도가 브랜드를 성장시킬 수 있는 역량이 있는 채널 같아. 세포라 온라인에 아마 신예 뷰티 브랜드들이 입성하는 소식이 머지않아 들릴 거야.
한국 화장품 curation을 늘려가고 있으니 브랜드들은 이제 북미 시장 진출을 생각한다면 상품 기획에서부터 컨텐츠, 인플루언서 마케팅까지 유통을 생각하고 준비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유통은 모스트가 준비할게 라고. 예, 이거 이제 스친이라고 하죠. 스레드 친구들. 예, 친구에게 얘기하듯이 상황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Run, Running on Empire for K-Beauty Go Global. 참 멋있습니다. 예, 이런 분들 보면 정말 엄청난, 예, 흐름을 내는 그런 어떤 K-뷰티의, 예, 또 선봉대에 선 저런 모습들이 참 멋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K-뷰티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 이제 트래킹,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식시장이 박스피로 들어가면요, 이제 개별주들의 어떤 장세 흐름이 펼쳐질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우리가 보다 더 이 강소기업들, 이렇게 이제 어떤 이 트렌드에 입각해서 글로벌화 되고 있는, 글로벌 성과를 내고 있는 그런 기업들을 우리가 K-푸드에서도 봤죠? 삼양식품. 음. 그래서 K-뷰티, K-패션 뭐 이렇게, 어, 확장해 나가는 기업들을 잘 찾는 게 우리가 투자 수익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제가 소개시켜 드렸었죠. 예, 이런 기업들이 지금 이렇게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우리가 글로벌화 되고 있는 그런 기업들 계속 찾아서 투자의 전략들을 세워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 뭐 흐름이 좀 지지부진했는데요. 수급도 오늘 뭐 그다지 뭐 그렇게 특징적이지는 않는 것 같고요. 어, 코스피, 코스닥, 코스닥 쪽 이차전지 오늘 좀 수급이 들어왔고, 알테오젠 이런 기업들, 또 오늘 이에스에스 좀 강했거든요. 한중, 엔씨에스 그리고 서진시스템도 오늘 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중기평 돌파했죠. 네, 이런 것들 해서 요 정도 흐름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이거 징검다리 휴일이네요. 네, 그래서, 어, 내일 휴장이고, 어, 어쨌든 뭐 또 쉬는 하루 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가지고 일교차가 되게 심하죠. 건강 유의하시고 신박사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서, 어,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